<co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웹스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미니게임 준비했는데요. 이번에 할 미니게임은 슬라임 배틀입니다. 여러분 가볼게요. 아, 키흐시네. 이렇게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상대를 이렇게 저쪽에, 강 쪽으로, 몰아넣거나 아니면은, 죽이면 되는 거예요, 네. 저쪽 용암, 칼로 죽이거나 용암으로, 몰아넣거나 해서 죽이면 되는 거예요, 네. 신아. 아키흐, 신네. 신아. 그래. 어차피 아빠, 여러분, 건너게 했으면은 뭐, 되는 거죠, 뭐, 네. 그치. 하. 건너기를 했으면 되죠, 뭐. 건너기라면 바로 뒤까지 갈 수 있다고요, 네. 바보 같은 아빠. 쭉. 그러면 카드 입으면 반격 데미지 입으니까 활로 하겠다는 거예요, 네. 치명타는 것도 모르시는군. 역시 여러분, 아빠 이렇게 바보랍니다, 네. 일단,
아빠랑 게임을 짜증납니다.
아니에요. 아직 아빠는 게임을 안 떠났어요, 네. 잠깐만요. 자. 응. 빨리 와봐요. 네, 키트 받아서. 일단 뭐, 글라이더 키트가 제일 좋은 거예요, 여러분. 네, 일단, 네. 알았어. 갈게요. 너, 네. 저도 아빠 그냥 가만히 있어. 네, 아, 좋았어. 누가 먼저 죽나 봐요. 제가 이겼어요, 여러분. 네, 이번에도. 왜냐면, 아빠가 먼저 죽였기 때문에. 일단, 이거 해볼게요, 이거. 네. 일단, 글라이더는, 네. 그래도, 네, 글라이더는 뭐 괜찮은데, 여기, 네. 궁수는 좀, 네, 궁수. 전 궁수 해줄게요, 네. 여러분, 네. 갑니다. 네. 야! 이렇게, 상대를 이렇게 활로 제압할 수 있어요. 가까이 다가오는 상대를, 네. 야! 하! 쭉. 이렇게, 낙댐은 안 받습니다, 이거 참고로, 네. 야! 이렇게, 다가오는 상대에게 타이밍을 맞춰 활을 쏘거나 해야 돼요, 네.
비난 다가오는 상대에게, 정으로 다가오는 상대에게 활을 쏘거나 해야 돼요. 네, 이렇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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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안 맞았어요. 야, 잘 가라고요. 죽어야, 핫! 그럼 활을 써야겠어. 활을 쓰는 게 낫겠어요, 뭐. 좋았어. 어쩌. 야. 정으로 나한테 다가오는 상대에게 이렇게 내 활을 이렇게 쏴주고, 내 이렇게 백무빙을 하면서 좀 하는 게 거야, 네. 야, 이렇게 타이밍에 맞춰서 활을 쏴주면 그래도 상대가 멀리 날아갑니다. 야! 이렇게, 네. 야! 야! 이렇게 잘 맞춰야 돼요, 네. 상대에게. 야! 글라이더가 그래도 사기라서 좀 그런데, 네. 좋았어, 끈. 칼, 좋았어. 야! 야! 좋았어. 칼로 상대, 좀, 칼싸움이다. 정정당당히. 좋았어, 참. 이렇게 거리가 멀어졌을 때 활로 이렇게 날려주면 돼요, 네. 야! 야! 좋았어. 야! 아이고. 좋았어. 야, 아! 아! 일단, <laughs> 여러분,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네. 그러면 힐러 키트로 한번 해볼게요. 아, 그거 실수 떨어짐. 네. 알았어요, 여러분, 네. 아까는 아빠가 졌잖아요, 네. 하지만 아빠는, 네. 그래도 아빠는 그래도, 제가 그래도 안 좋은 키트 골라서 아빠가 그냥 봐주는 거예요, 여러분. 네, 사실. 네, 알았어요, 네. 네. 양심적으로 봐준 거예요, 네. 알았어, 아빠. 네. 진짜 이번엔 진짜 봐준 거야, 아빠. 네, 알았어, 참고로, 네. 알았어, 네. 키트를 좀 안 좋은 걸로 골라서 봐준 거라고요, 아빠. 네, 알았어요, 네. 진짜요, 이번엔 진짜로 봐준 거야, 아빠. 네, 알았어. 제 양심적으로, 네.
사실 아까는 진짜 제가 받은 거였어요, 여러분. 네. 이게 근데 이렇게 넉백이 좀 붙어서 좋아요, 네. 일단 뭐 저도 죽어서 돌아가기 좋겠, 디스폰하는 게 좋겠어, 네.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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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갈게요, 근데 이 키트가 근데 좀 쓰기 힘든 게, 네, 넉백도 부족하고 좀 그래서 좀 쓰기 힘듭니다, 네. 이게 가운데 키트 제일 안 좋은 거예요, 여러분. 네, 알았어요, 네. 네. 이게 근데 가운데 있는 게 보시는 것처럼 제일 안 좋은 거예요. 네, 제가 제일 안 좋은 거 골랐어, 네. 그래도 이건 미미하게나마 그래도 아빠가 쓰고 있는 키트는 그래도 미미하게나마 성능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네. 알았어. 미미하게나마 성능이 있는 거예요. 알았어, 네. 이렇게 좀, 야, 상대를 죽이거나 아니면 그냥 저쪽으로 밀거나 해야 돼요. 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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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타, 연타, 연타. 이렇게 여기 포션도 있는데, 예, 네. 아빠가 선택한 그, 네, 키트는 포션도 있는 건데, 네, 아빠 아직 나가지 마요, 네. 포션도 있는 건데, 네, 여러분, 네. 아빠가 근데, 네, 그것도 모르고 진짜 했다니까. 역시 아빠 멍청씨예요. 네, 멍청씨, 네. 아직이야, 아빠. 빨리 와봐요, 네. 야, 아빠는 그러니까 저기 가운데 있는 게, 네, 좀 안 좋은 거요, 네. 알았어. 쓰레기야, 한마디 하자면, 네. 그래도 활이 있긴 해도, 네. 활이 있긴 해도, 네, 그래도, 네. 그래도, 네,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키트를 가진 저같이 빠르게 접근할 수 있으면은, 네, 소용도 없고, 그래서, 네, 좀 그래요, 네. 상대에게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키트를 가진 상대에게는 소용이 없어, 네, 이렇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게 아빠 방금 전에 고른 키트가 진짜 쓰레기예요. 네, 알았어요. 네, 방금 전에 고른 장비가 아빠가, 네. 알았어요. 네. 말 그대로 쓰레기, 네. 아빠가 쓰레기, 네. 쓰레기 키트를 골라서 그런데, 네. 아빠가 빨리 갔어야죠, 네. 이건 그나마 그래도, 네. 회복 포션이라도 있어, 그래도, 네. 여러분. 그게 근데 아빠, 방금 아빠가 고른 게 진짜 안 좋은 거예요. 갑니다. 네. 제가 고른 거는, 네. 그래도 미미하게, 그래도 얼마 정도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데 그거는 진짜 쓰레기야, 아빠. 네.
넉백도 좀 안 좋고 하고, 네, 그리고 빨리 접근할 수 있을 경우에, 네, 공격력이 강하거나 그러면은, 네, 이렇게 그냥 순살당할 수 있어, 아빠. 네, 알았어. 네. 보시는 것처럼 아빠가 이렇게 바보랍니다, 여러분. 네.
게임을 따라따라합니다.
아빠, 다시 들어와요. 네. 아직, 아빠, 아직 너무, 너무 일찍 일어나요, 아빠. 빨리 와요, 아빠. 네. 빨리 와요. 네. 잠시만요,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네. 그런데, 여러분, 아빠가, 네, 잘 안 오려고 해서, 네. 바보성을 보여줄 수 있, 아빠의 바보성이 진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빠가, 네, 바보랍니다. 네. 점프를, 스프린트로 가야지, 아빠. 스프린트, 네. 그냥, 일반 공격, 일반 말고 스프린트, 네. 알았어?
알았어.
네. 진짜 아빠 이렇게 스프린트를 쓴 걸 몰라요, 네. 좋았어. 오셨다. 맞다. 간다. 아키흐 시네! 헛, 헛! 아키흐 시네! 용암 패팅스. 핫! 저 어디야? 어디야? 거기냐?
내 되게 저 뛰기만 하게 생겼다 이거.
응?
되게 처음 뛰기만 하게 생겼어.
네? 이렇게 보신 것처럼 여러분, 네? 상대를 제대로 타격해줘야 돼요. 네, 알았어, 네. 제대로 상대를 타격해줘야지. 안 그랬다가 이렇게 당합니다. 그대로, 네.
아빠가 똥 마려워서 똥을 갖다가 누가
아니, 아빠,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아빠, 빨리 와요, 네. 빨리 와요! 18.
똥 문다고. 너도 똥 말구나.
아니야, 또 똥 안 맞아요, 네. 뻥. 똥 말하는 건 다 뻥한 거 알아. 여기 가운데, 여러분, 참고로 여기 가운데에 있는 게 제일 안 좋은 거예요, 네. 활도, 그래도 좀, 활도 약간 좀 쏘는 게 좀, 저기 맵 특성상, 저, 네. 통통 튀는 맵 특성상, 네. 네, 좀 튕기는 게 좀 그래요, 네.
빠졌어, 씨. 아이.
아, 리스폰. 플레이어를 통통 튀게 하는 맵 특성상, 네. 활이 좀 잘 안 맞아요, 네. 알았어요. 가볼게요, 뭐. 고! 그냥 와요, 아빠. 그냥 그대로 달려요, 아빠. 네, 앞으로.
야! 야! 그쪽에, 아, 야, 야, 야! 보는 것처럼 여러분, 네, 이렇게, 네, 공격을 상대에게 잘 맞춰줘야 돼요, 여러분, 네. 알았어요?
씨.
자, 뭐, 전, 이거 골라서 갈게요, 뭐. 고! 이렇게, 통통 튀는 맵 특성상, 네, 이렇게, 통통 튀는 맵 특성상, 네, 이렇게, 네, 통통 튀는 맵 특성상, 네. 여러분, 이렇게 튀는 맵 특성상, 네, 이렇게, 하는 게 어려워요, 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 아빠가 바보인데, 네, 왜냐면요, 네, 아빠는 스프린트하는 걸 못 와서 그래요, 네. 아빠가 바보 같은 게, 네. 아예 완전 생초보의 바보예요, 네, 아빠, 네. 고수도 아니에요, 아빠 그냥, 네, 고수도 아니라 그냥 초보, 생초보예요, 그냥 바보예요, 네. 아예 아빠, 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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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구석에 보시면 아빠 쉽게 죽는다고 못 와서 그래요, 네. 이렇게 보신 것처럼 아빠가, 네, 머리도 나쁘셔요, 네. 이렇게. 머리도 이렇게 나쁘셔요, 아빠는, 네. 그렇게 뭐, 잠시만요, 여러분. 네, 좀 뭔가 세팅해 놔야 될 게 있어, 네. 근데 아마도 게임 제작사에서, 네, 이걸 세팅 안 했나봐요, 네. 한번, 좋아. 됐다. 일단, 근데 여러분 잠시만요. 맞습니다, 여러분. 뭐, 아빠는 근데 지금, 네, 그걸 할 생각이 아닌가 봐요, 뭐, 네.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웹스크고 재밌게 봤다, 여러분. 자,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네, 맵 찾겠습니다. 안녕!